자, 다 풀어왔지? 어. 자, 이렇게, 요렇게 펴져 있어야 돼. 두 개가. 요렇게 펴놓고. 음. 자, 여러분 다 읽고 왔으니까 빠른 속도로 포인트만 설명을 하고 바로 문제 풀게요. 음. 자, 포인트 백이십구 하고 별표 두 개는, 별표가 세 개까지 있는데 세 개는 중요한 거고 두 개는 조금 중요한 거고 한 개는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아니야. 빈도수에 따라서 낸 거고요. 자, 가산명사는 단복수를 밝혀야 한다. 그리고 나서 두꺼운 거 한번 보세요. 어, 가산명사는 단복수를 밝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한 것들이 있죠. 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 사람, 동물, 식물, 건물. 음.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 반드시 한정사가 있어야 돼요. 한정사는 뭐가 있죠? 부정관사, a나 an, 정관사, the, 지시형용사, 뭐 this, that, these, those, 부정형용사, any, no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고, 한정사가 없으면 반드시 s 붙여야 된다. 이런 것들 어, 기억을 하면서 문제를 풀면 되겠네. 자, 문제는 일 번, 십이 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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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한 거기 때문에 어, 상기만 하고. 자, 어, 명백히 알기 위해서 것을 at stake 나왔는데 요거 아주 중요한 거죠. at stake, 위태로운. 어, 그리고 또는 승패가 달려있는 요런 형용사로 쓰이는 거죠. 전치사구는 부사구로도 쓰이지만 형용사로도 쓰인다고 얘기했어. 그래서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 어, 대한 연구에 대해서 알, 알 때에 이제 위태로운 것을 명확히 알기 위해서는 중요한 어, 우리가 면밀히 것을 보도록 해주세요. 어떤 conservative, 보수적인 크리스찬 아이를 기르는 매뉴얼. 요거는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죠? 복합분사구문이라고 얘기했어.
근데 이거를 가만히 보면 피피
한 번 더 정리하자. 명사가 나와 있고 아이엔지를 쓰고 명사. 그리고 명사가 나와 있고 다음에 피피를 쓰고 여기 하이픈이야, 하이픈. 어, 하이픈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에 명사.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복, 아이엔지를 쓸 건지 피피를 쓸 건지는 어떻게? 주어 동사 목적어 관계냐, 주어 동사 목적어 관계냐죠. 얘가 주어냐 얘가 주어냐에 따라서 아이엔지나 피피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뉴얼이 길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매뉴얼을 기르는 거야, 아이를 기르는 거야, 매뉴얼이. 이런 식으로 둘 중 뭔가가 맞는지를 봐야겠죠. 얘는 아이를 기르는 매뉴얼이죠. 목적어를 동사하는 주어, ing 쓴 거 맞죠? 그치? 이거를 복합 분사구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독해할 때는 빨리 읽는 거예요. 어, 기독교적인, 어, 보수적인 기독교의 아이를 기르는 매뉴얼, 이런 식으로 읽어야겠죠. 음. 어.
칠을 곱하면 칠을 곱하면 원래
자. 자, 어떻게 어린 아이를 길러야 하는지, 길러져야 하는지. 아이라는 사람이 있죠? 사람이면 반드시 한정사가 있어야겠죠. 그치?
이게 A고
한정사가 없으면 s를 붙이든지. 자, 십이 번 봅시다. 음, 그래서 B번이 틀렸어. 십이 번. 빠르니? 민지? 빨리 괜찮아? 음. 자, mining이 나왔는데 일단 mining이 맞는지 틀린지를 알기 위해서 여기 is에 밑줄이 꺼져 있지 않죠? 그지? 그러면 D가 단수로 쓰고 있어. 그럼 앞도 단수라는 얘기예요. 그지? 단수. 그러면 mining 앞에 a를 붙일 건지 안 붙일 건지 문제인 거죠. 우리가 주어 비동사 명사면 반드시 뭐가 일치되어져 있어? 수가 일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a를 쓸 건지 안 쓸 건지 문제라는 얘기야. 물론 우리가 이제 어, 나머지 것들이 다 맞으면 얘가 가산명사겠구나라고 해서 a를 붙이겠지만 그렇게 풀면 우리가 이제 확- 문법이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하나하나씩 챙겨봐야 돼요. Mining은 불가산명사입니다. Uncountable. 됐죠? 셀 수 없는 명사. 그래서 불가산 명사는 U로 표시할게. 가산 명사는 C로 표시하고요. 그래서 mining, 광업이라는 뜻이죠. 광업은 위험한 직업이에요. 그리고 안정성. 누구의 안정성? 안정성인데 누구의 안정성이냐? 얘네들의 안정성이니까 the 쓴 거죠. 그치? 어, mine worker에 S 붙인 게 맞냐요? 사람이니까 한정사 없으면 어, 어 한정사 어, 어, 얘는 mine 한정사 아니죠? 한정사가 없으면 반드시 S 붙여야겠지? 음.
자, 여기까지 맞, 어, 맞네. 자, 중요한 양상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is를 썼으니까 얘가 주어고 얘랑 얘랑 수일치한 건 맞아요. 그치? 수일치는 됐죠? 단수니까. 그럼 이제부터 또 뭐가 문제야? aspect가 셀 수 있냐 없냐의 문제인 거죠. 점, 양상, 대목 이런 거잖아. 그치? 얘는 aspect는 가산명사죠. 그럼 앞에 뭐가 있어야 돼? an이 붙어야겠죠. An important aspect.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푼 거 있잖아. 어, 요런 형태를 느껴야 돼요. 어, 이 문제 육십팔 문제가 끝나면
논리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만 다시 줍니다.
논리, 논리.
인지? 알았죠? 그러면 거기다가 왜 틀렸는지 다 체크할 수 있어야 돼서 내가 지금 이렇게 체크하듯이 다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두 번째 백삼십, 포인트 백삼십. 음. 집합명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 기억한다 라고 나와 있죠.
아니면은
첫 번째 family형, 두 번째 음,
요런 요런 식으로 바뀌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어, 두 번째가 뭐야?
있다.
Police형, 세 번째 castle형인데, 저 family형 집합명사는 원래는
이거는
원래 원래는 is를 쓸 건지 are를 쓸 건지 합시다. 됐죠? on을 쓰고 vacation이냐 아니면은 holiday냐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에이원이나
원래는. 자, vacation은 누가 쓰죠? 미국이죠. Holiday는 누가 쓰죠? 영국이죠. 일단 이건 알아둬야 돼. 그래서 미국식 영어에서는 이 집합명사는 무조건 단수 취급해요. 왜? 미국 애들 단순하니까.
이런 걸로 돼 있으니까 이런
됐죠? 그리고 영국식 영어에서는 복수 취급합니다. 얘가 집단이냐 구성원이냐와 관계없이 원래 이렇게 쓰는 거야.
요거 앞에
요걸 일단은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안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집합명사 family형에서 이 문제는 나오지 말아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식이냐 영국식이냐에 따라서 미국식은 그냥 다 단수 취급해. 구성원들이어도. 하지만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문법 문제가 지금 현재 기반이 둔 문법 문제로 완전히 교체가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분모를 썼다면
그지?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문법 문제들을 베껴내면서 이런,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기본은 원래 이거고 미국식이냐 영국식이냐고. 자, 그럼 pavilion 봅시다. 어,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people에 동그라미 쳐야지. 민족이라는 뜻이야. People에.
이가 아니에요.
People의 민족인데 people만 쓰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화살표하고 a people을 쓰든지 peoples를 쓰든지 둘 중 하나로 써야겠죠.
영이 아니면 여기에서
그래서 한민족 또는 민족들.
마이너스 육이 영이 아니면 A가 마이너스 A는
중요한 건 뭐야? 뭐를 쓰든지 간에 동사는 복수 취급해야 된다는 게 제일 중요하죠.
A가 영이 아니려면 A가 아니라는 이
요게 중요한 거예요. 음.
A가 마이너스 이 아닌데요.
복수 취급한다.
A가 이만 아닌
여기 나온 거 다 복수 취급해야 돼요.
There, 어? 어, 민족들. 그러니까 이렇게 써.
박스 안에 있는 거 다.
어?
하나
박스 안에 있는 걸 다 복수 취급해야 돼요.
박스 아니, pavilion은 틀려. 그러니까 이제 요거 설명을 할게. There is 쓸까, are 쓸까, a people이 있어. 뭐 써야 돼? are 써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평행이면 이거
민족일 때에는.
안 되겠죠.
물론 아직까지 이 문제는 나온 적이 없어요. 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자, 그런데 이 pavilion 박스 안에 있는 게 뭐냐 하면 첫 번째 my family is a large one에서 my family 밑줄 끄, 끄세요.
내 평행
가족 집단이라고 써.
한번 이 때는 요거가
집단. 집단을 나타내면 단수 취급합니다.
요거하고 처음에
구성원을 나타내면 복수 취급합니다.
마이너스
이 pavilion은 이래요. 그래서 가족, 가족 구성원들을 얘기하냐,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냐, 아니면 하나의 덩어리를 얘기하냐에 따라서 단수냐 복수냐가 틀려지는 거죠.
그러면
자, 그럼 my family is a large one. 당연하겠지. 왜 봐? My family가 나왔는데 is를 쓸까 are를 쓸까인데 뒤에 a large라고 썼어.
그러나
One.
마이너스
어, 하나라면서.
이
그치? 하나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수일치가 기본이잖아. 주어 비동사 명사면. 그러면 is를 써야겠죠. 우리가 이것도 합니다. One. One이 하나인데 이미 또 a를 써야 돼요. 반드시 써야 됩니다. 언제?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에는.
one이 형용사의 수식을 받을 때는 반드시 a를 써야 된다. 우리가 이제 저기 문제에서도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나 영어 독해를 하다 보니까 the one도 나왔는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요. 앞에 명사가 나왔고 그러면 it으로 받으면 되는데 왜 the one으로 받냐라는 얘기야.
A는 지금 여기 N이 하나밖에 안 되잖아요.
이런 거 많이 봤죠, 독해할 때. the one으로 받는 거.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복잡한
봤다고 했죠? <laughs> 봤다고 했죠? 그 이유는요.
여기
앞에 있는 명사를 딱 받으면 it으로 받아야 되는데 대명사죠. 대명사는 수식을 못해요.
그럼 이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저번에 M
수식을 받을 수가 없어. 됐죠? 대명사는 수식을 받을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수식을 받기 위해서 관계대명사든 전치사구든 해서 수식을 받기 위해서는 it 대신 the one을 쓰는 겁니다.
이거는 뭐
물론 문제화된 적은 없어요. 독해할 때는 나와. 그때 왜 the one을 썼는지 알아야겠고 얘가 이제 문법 문제로는 중요한 거죠. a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뭐 하다가 어.
일
어. 자, 그래서 단 my family are all tall이라고 했죠. 가족 구성원들이 키가 큰 거죠.
네.
그죠? 구성원들이에서 말이 되면은 복수 취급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걸 family형 집합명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구성원이냐 집단이냐를 봐야겠지. 자, police형 있죠. Police형에다가 이렇게 씁니다. 무조건 the를 쓰고 무조건 the를 써야 되고 무조건 복수 취급한다라고 써.
두 직선이
무조건 the를 쓰고 무조건 복수 취급한다. 시험 문제, 옛날 문제는 the police만 나왔어요. 근데 최근에는 the clergy, the peasantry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해야 돼. 자, castle형이 있죠. Castle형은 또 이렇게 하고 어, 관사를 못 붙이며
이렇게
A
못 붙이며 그러니까 관사가 뭔지 알죠? a, an, the 이런 거 못 붙이는 거야. 무조건 복수 취급한다.
X,
무조건 복수 취급한다.
Y의 N의 상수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세요.
맞아요. 그거
됐지? 음.
이거?
네.
요 차이를 조금 구분을 합시다. 자, 그럼 문제를 볼까? 어, 문제가 몇 번? 음.
예, 너무
아유, 하나뿐이 없네. 육십팔 번 쭉 내려야겠다.
아, 얘가 꼭 일 번의 식을 위에다 써라 이 소리는 아니다라는 거를 설명을 한
음. 육십팔 번. 오늘 우석이 무슨 일 있니? 응? 민지야? 몰라. 음. 자, 육십팔 번 보자. 음. 자, 가, 나의 가족 구성원들이 말이 되죠. 구성원들이. 그러니까 복수 취급한 거 맞죠? Were 죽임을 당했다. 홀로코스트에서. 자, 홀로코스트. H자를 대문자로 쓰면은 대량 학살이 아니라 유대인 대량 학살이야. 어, 참고로 final solution 이렇게 써놓고 대량 학살, 유대인 대량 학살, final solution. 자, 그 police는요,
그래서 요거
a body of person, 사람들의 집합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지? 어. 자, 그러면 어? 주어 a를 썼으니까, 그치? A를 썼으니까 얘 단수 아니에요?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야. 그죠? Police 앞에는 반드시 the가 붙고, 그리고 무슨 취급해? 복수 취급해야 된다 라고 했죠? 그러니까 뒤에는 뭐가 나와? Person에 S 나온 거예요. 그치? 음.
이게 다음 시간에
자, 삼 번 castle이 나왔네. 삼 번이 틀렸네요. Castle 무관사, 관사를 붙이면 안 되고 반드시 복수 취급해야 된다.
X라고 했을 때 Y하고 X하고
자, 이 번으로 마지막 정리합시다. 청중 구성원들이
만난다는 얘기는 어 뭐야
커? 아니죠. 청중이 큰 거죠. Was 쓴 거죠. 청중이라는 집단이 큰 거죠. 그리고 청중 구성원들이 감동받은 거니까 were 쓴 거죠.
그래서 그 K에 관한
됐죠? 어, 앞에 거는 집단 단체야. 집단 단체를 얘기하는 거고, 뒤에 거는 구성원이죠. 구성원이면 복수 취급하고, 집단 단체면 단수 취급하고. 오케이. 자, 다음에
그래서
어? 어. There are many peoples가 있다. 아시아에는, 아시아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민족들이 되는 거죠. 민족들이니까 복수 취급한 거고요. 그치? Many로 꾸며주는 거 맞죠? Much로 꾸며주면 안 돼요. People은 복수명사기 때문에. People에 아시아에는 많은 민족들이 있다. D번까지 했고, 다음에 백삼십일 불가산명.